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앞에 보이는 게 이게 눈개승마거든요. 그 눈개승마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저희 같이 이제 텃밭이나 또 이제 그 개인주택 있잖아요. 어, 개인주택 또 이런 데서 이제 그 짜투리 땅, 아, 이렇게 이제 조금 뭐 작물 심기도 좀 애매한데 이런 데다가 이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게 채소라고 할까, 이게 약초라고 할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는 그 고산지대에 이렇게 그 전국적으로 다 자생한다고 그러죠. 그런데 요즘은 이게 눈개승마를 상당히 그 재배를 조금 많이 하는 추세더라고요. 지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재배지가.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 이게 예, 이 눈개승마를 이제 또 이렇게 그, 어, 그 효, 효능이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 면역력에도 좋고 또 이게 사포닌이 들어있어도 항암 효과에도 이게 상당히 좋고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요즘 또 많이 이제 재배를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연구들도 많이 이제 활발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파면 팔수록 그 효능 효과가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눈개승마 같아요. 특히나 이제 남자들 힘, 어, 그러면은 또 이 눈개승마를 빼놓을 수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게 눈개승마도 저희, 저희도 이제 이렇게 심어서 몇 년 동안 이렇게 길러보다 보니까 음, 이게 상당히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심으면은 그 해는 이렇게 수확을 못 하죠. 그런데 이 년 이렇게 지나면은 이 년서부터는 조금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고 본격적으로는 이제 삼 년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그 이 수확하기, 이 수확은 저희는 중부지방이잖아요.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에, 보통 사월 상순, 중순에 이렇게 수확을 하는데 빠른 것은 이제 삼월 말부터 이제 수확을 하게 되죠. 근데 오늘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은 이게 눈개승마를 이제 그 좀 맛있게 질감도 좋고 맛있게 이제 드시려고 하면 연백색이 이 안에 밑에 이렇게 연백색이 조금 이제 이렇게 있는 거, 그런 것이 이제 좀 더 연하고 맛있죠. 이렇게 식감도 좋고. 그래서 이제 예, 그렇게 이제 맛있는 그 이 눈개승마를 수확을 하려고 하면은 자, 그 연백색을 좀 많이 이렇게 생기게 발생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엽토나 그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그 저 밭에서 나온 이게 부산물을 조금 이렇게 몇 년 동안 이렇게 썩혀 놓은 게, 썩혀 놓은 게 있어요. 그런 것을 갖다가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딱 이제 도포를 해주면은 그 연백색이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작업을 지금, 아, 한 달 전에 또는 늦, 아, 늦어도 이제 이십 일 전에 이렇게 해주면은 이 연백색 부위가 많이 발생되게 해서 맛있는 이렇게 그 이 눈개승마를 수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밭에서 나는 이게 부산물들, 뭐 땅콩도 있고 뭐 콩, 콩깍지, 뭐 저 들깨 이, 요런 거, 아, 자, 요런 것을 갖다가 이게 썩, 썩혀 놓은 거를 이렇게 후북하니, 자, 머리만 조금 나올 정도만 이렇게 남겨놓고, 이게 다 이제 이렇게 다 덮어놔도 이게 또 밀고 나와요. 응, 밀고 나와. 이렇게 자, 이렇게 후간이 이렇게 덮, 덮어놓으면은 이제 그 밑에가 줄기가 이제 하얀하니 이렇게 하얀한 줄기가 이렇게 이제 칠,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크죠. 그리고 그게 이제 아주 식감이 아주 좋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게 더 이렇게 덮어놓으면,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해주는 작업을 해주면은 좋다. 근데 지금 뭐 대단위로 대 이게 많이 재배하는 그런 농가들은 이렇게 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갈퀴로 어, 낙엽 있잖아요. 쓱쓱 긁어 가지고서 이렇게 눈개승마 옆으로 이렇게 긁어서 몰아주면은 이렇게 그 품질 좋은 그 눈개승마를 수확할 수 있다. 이제 그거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작업. 자, 많이 재배하시는 분들은 갈퀴로 그 낙엽을 툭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눈개승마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보다 더 품질이 좋은 눈개승마를 이렇게 수확해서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눈개승마는 이렇게 잘라서 이제 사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월 상순에 이렇게, 제, 이렇게 수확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수확을 한, 해서 이렇게 살짝 데쳐 가지고, 예, 그 가운데를 이렇게 배를 싹 가른다 가지고 개 갈라서 나무를 이제 이 참기름하고 들, 이제 깨소금하고 넣어서 이게 조물조물 묻혀서 나물로 이렇게 드셔도 맛도 좋고, 어, 영양에도 좋고, 특히나 요즘 그 또 면역력 필요할 때 면역력이 떨어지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어, 남자들 뭐 정력 그 빼놓으면, 자, 이것도 또 서럽다고 그러죠. 눈개승마가. 아, 아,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그 나물로 무쳐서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초고추장에다가 데쳐 가지고, 어, 찍어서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그 이 짜게서 이게 전이로 해도 되고, 또 튀김가루 묻혀 가지고서 튀김을 해서도 되고, 또 장아찌로도 드셔도 되고, 특히나 에, 이제 요거를 데쳐서 말려 갖고 그 육개장 끓일 때 있잖아요. 어, 그거 넣으면은 아주 이게 기똥차게 맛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맛있게 이제 이, 이, 이것을 수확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런 작업을 해주면은 아주 품질 좋은 눈개승마를 수확할 수가 있다. 이거 이제 포인트예요. 자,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